혹시 요즘 들어 괜히 마음이 뻣뻣하고 작은 말에도 예민해지지 않으셨나요? 어떤 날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느끼고 또 어떤 날은 괜히 외로워지는 감정이 자꾸 밀려오기도 하죠. 그럴 땐 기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운세를 명리학적으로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올해 오월은 을사월입니다. 을목과 사화가 함께 작용하며 목화의 상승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죠. 개띠는 금기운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은 경금이라는 강하고 날카로운 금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런 개띠에게 을사월의 목화는 매우 강한 자극이 되는 조합입니다. 왜냐하면 목은 금을 절단하려 하고 화는 금을 녹이려 들거든요. 즉 이번 달은 외부로부터의 도전, 자극, 갈등이 자주 일어날 수 있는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금은 갈고 닦일수록 더 빛이 나는 성질도 있죠. 이런 때일수록 지나치게 예민해지기보다 나를 갈고 닦는 시간으로 삼는다면 오히려 큰 전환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끄러워지는 만큼 내가 단단해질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이번 을사월을 잘 넘기는 방법입니다. 감정적으로는 공격성과 방어 심리가 동시에 올라오고 현실적으로는 일 인간관계의 결정에서 선택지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에너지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럴수록 내 페이스를 잃지 않는 것, 그게 가장 큰 복이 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운세라는 건 띠나 출생연도로만 전부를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성별, 양력과 음력 생일, 태어난 시간, 그리고 이름의 한자까지 모두 함께 고려되어야 정확한 해석이 가능하죠. 오늘 전해드리는 운세는 출생년과 띠 중심으로 살펴보는 기본 흐름입니다. 개인의 사주 구조에 따라 체감하는 운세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마음의 나침반처럼 가볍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마음속에 품고 계신 소원 있으신가요? 댓글로 조심스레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소중한 마음 제가 매일 아침 정성껏 읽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재물운은 을사월 기운 속에서 수입, 지출, 계약, 투자 흐름을 중심으로 명리학적으로 깊이 있게 풀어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재물운은 변화 앞에 갈등이 중심입니다.
을목은 금을 극하는 기운, 즉 개띠에게는 스트레스 유발자로 작용합니다. 사화는 금을 녹이려 드는 기운이라 지출이 많아지고 통장 잔고가 빨리 줄어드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지출이 단순한 낭비는 아닙니다. 꼭 써야 할 타이밍이 오는 달이에요. 예를 들어 가전 교체, 차량 수리, 혹은 부모님 건강 관련 비용처럼 미루기 어려운 지출이 불쑥 튀어나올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걸 막으려 하기보다 이왕 쓰는 거면 의미 있는 방향으로 쓰자고 마음을 정리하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는 지금 인생의 중후반, 가정경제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죠. 이번 달엔 투자보단 재정의 구조조정에 더 집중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보험료 재정비, 불필요한 구독 해지, 카드 결제일 재조정, 자동이체 항목 점검, 이런 작은 구조 정비가 오히려 한 달 전체 기운을 단단히 잡아주는 행동이 될 수 있어요. 투자 관련해서는 이번 달은 새로운 시도보단 이미 알고 있는 영역 안에서 움직이세요 라는 흐름이 강합니다. 모르는 투자처 혹은 갑작스러운 공동 투자 제안은 한 번 더 검토하거나 다음 달로 넘기는 것이 유리합니다. 길일은 오일, 십칠일, 이십팔일. 금전 정리, 이체일 변경, 예산 조정에 유리한 날입니다. 흉일은 십일, 이십삼일. 이날은 충동 소비, 기분 따라 돈 쓰는 경향이 강해지니 쇼핑, 큰 지출은 피하세요. 이달의 재물운 핵심은 줄일 건 줄이고 쓸 땐 명확하게입니다. 절약보단 균형, 절제가 아닌 의도 있는 소비가 이번 달의 기운과 더 잘 맞습니다. 이어지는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건강운은 을사월의 기운에 따른 신체 반응, 감정 영향, 생활 루틴 중심으로 명리학 기반으로 풀어드릴게요. 오월 개띠분들의 건강운은 겉보기엔 평온하지만 속에서는 긴장이 쌓이기 쉬운 달입니다. 을사월의 목화 기운은 경금을 태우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즉 강해 보이는 경금이라도 이번 달에는 속이 뜨겁고 마음이 날카로워지기 쉬운 구조에 놓이죠. 이럴 땐 겉으론 멀쩡하지만 속이 더부룩하거나 입이 헛헛해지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자주 들 수 있어요. 이번 달 민감 부위는 폐와 기관지, 심장과 혈압계통, 잇몸, 눈, 두통 계열입니다.
특히 미세먼지, 알레르기, 환절기 기온차로 인한 기침, 목통증, 두통 증상이 슬그머니 나타날 수 있어요. 예방책으로는 생강차, 도라지청, 귤껍질차, 하루 이십 분 이상 코호흡 산책, 자기 전 양쪽 어깨 스트레칭, 이 세 가지가 기운 흐름을 많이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커피, 맵고 짠 음식, 야식은 최대한 줄이시고 몸에 열을 가라앉히는 식습관으로 전환하시는 게 중요해요. 수면도 예민해지는 달입니다. 잠은 자는데 개운치 않다거나 자주 깨고 악몽을 꾼다는 분들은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시는 것만으로도 개선 효과가 큽니다. 취침 삼십 분 전엔 불을 어둡게 하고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 앱을 활용해 보세요. 건강관리 길일은 육 일, 십오 일, 이십칠 일. 이날은 병원 예약, 운동 루틴 시작 등 몸을 위한 행동의 적기입니다. 흉일은 십일 일, 이십사 일. 감정 스트레스가 몸에 곧장 반응할 수 있는 날입니다. 되도록 무리한 일정은 피하고 조용히 나를 다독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달 건강운의 핵심은 내면의 열을 낮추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버티지 말고 적당히 내려놓고 쉬는 연습, 그게 이번 달 최고의 건강 루틴이에요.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직업운을 명리학적 흐름과 현실적인 판단 기준 중심으로 풀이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직업운은 강한 흐름 속 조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을사월의 목화는 금기운의 개띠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특히 경금 생년인 천구백칠십 년생에게는 불편한 요청, 빠른 선택 강요, 감정적인 마찰로 현실적으로 체감될 수 있어요. 이 시기에는 업무 지시가 평소보다 더 빠르게 떨어지고 회의나 결정 구조도 묻지도 않고 바로 실행처럼 속전속결로 흐르기 쉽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개띠는 조용히 참다 폭발하거나 나만 손해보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참는 쪽보다는 명확한 기준과 수치를 들고 설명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왜요? 보단 이렇게 해야 리스크가 줄어요라는 제안형 언어가 이번 달엔 훨씬 잘 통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갈등보다 중재자 역할을 맡는 게 유리하고 상사와의 충돌보단 의견 차이를 정리해주는 사람이 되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 년생은 부하 직원도 있고 자신만의 전문성이 누적된 시기이기에 내 의견을 밀기보다 남을 다독이고 조율하는 리더십이 이번 달을 안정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확장은 신중히 하셔야 합니다. 신규 계약, 파트너 체인지, 물류 채널 전환 등은 한 번 더 검토가 필요하고 오래 알고 지낸 상대와의 관계 유지가 더 유리한 흐름입니다. 직업운 길일은 칠 일, 십팔 일, 이십구 일. 중요한 미팅, 제안, 발표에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 근처에는 내 말이 통하고 신뢰가 쌓이기 쉬워요. 흉일은 십 일, 이십삼 일. 이날은 과도한 반응, 과장된 해석이 발생하기 쉬우니 서면 기록, 자료 백업이 꼭 필요합니다. 이달 직업운의 핵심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말보다 명확한 근거, 고집보다 유연한 태도, 그게 오월 개띠에게 가장 필요한 전략이에요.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대인관계운을 명리학적 흐름과 현실 조언 중심으로 풀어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대인관계 흐름은 자극 속에서 관계를 새롭게 조율하는 시기입니다. 을목의 날카로움과 사화의 빠른 기운은 개띠의 금을 계속해서 자극하죠. 즉, 내 말은 맞는데 왜 이렇게 부딪히지? 하는 상황이 잦아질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엔 상대방의 말보다 표정, 태도, 눈빛 같은 비언어적 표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 말은 맞지만 왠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식의 미묘한 거부감이 관계를 어긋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말투보다 말의 온도와 속도에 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 하나 더. 내가 먼저 연락할 때 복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번 달 귀인의 기운은 기다림보다 먼저 움직이는 쪽에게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예전 거래처, 오래 안 본 친구, 문득 떠오른 누군가에게 한 줄 안부 문자만 보내도 뜻밖의 연결이 복선이 되어 돌아올 수 있어요. 반면 감정이 격해질 수 있는 시기도 분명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관계에서 왜 자꾸 나만 참고 있지? 라는 서운함이 올라올 수 있어요. 이럴 땐 참지 말고 표현하되 단정 짓는 말투는 피하세요. 나는 이렇게 느꼈어. 요즘 조금 지치더라. 이런 식으로 감정을 열어두면 오해 없이 풀릴 수 있습니다. 대인운 길일은 육 일, 십사 일, 이십칠 일. 이날은 대화가 잘 통하고 만남 운이 좋은 날입니다. 흉일은 구 일, 이십이 일. 오해나 말실수가 생기기 쉬운 날이니 중요한 대화는 피하거나 좀 더 부드럽게 전달해주세요. 이번 오월의 대인운 핵심은 내가 먼저 움직이는 용기와 부드럽게 말하는 지혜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짧은 안부 한 줄이 복의 씨앗이 되어 생각보다 큰 기회로 자라날 수 있어요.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연애 결혼운을 미혼 기혼자 구분해서 감정 흐름, 갈등 포인트, 소통 방식까지 풀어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연애 결혼운은 오해와 오해 사이 다정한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는 열쇠입니다. 을사월의 목화 기운은 감정을 빠르게 움직이게 하고 특히 금기운인 개띠에게는 서운함, 단절감을 유발하기 쉬운 흐름이죠. 미혼자라면 이번 달은 관심 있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말은 오갔는데 마음은 더 멀어진 듯한 느낌을 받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문자 등 비대면 대화에서 오해가 커지기 쉽습니다. 말투 하나에, 이모티콘 하나에 상대의 진심을 오해할 수 있죠. 이럴 땐 무리해서 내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상대의 관심을 조금 더 기다려보는 자세가 좋습니다. 소개팅, 자연스런 만남은 길일인 삼 일, 십칠 일, 이십구 일 근처가 좋고 그때는 너무 말을 많이 하기보다 편안한 분위기와 눈빛의 여운이 오히려 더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기혼자라면 이번 달엔 말보다 표정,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선 이 사람은 날 이해 못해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올라올 수 있어요. 이런 시기일수록 서운함이 쌓이기 전에 짧은 터치, 스킨십, 힘들지? 한마디가 가장 강한 회복력이 됩니다. 그리고 절대 내가 더 힘들어라는 비교의 말은 꺼내지 마세요. 그 한마디가 이달의 기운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어요. 흉일은 십 일, 이십사 일. 이날은 감정 기복이 크고 작은 말이 크게 다가오는 날입니다. 되도록 중요한 대화는 피하고 함께 있는 시간 자체에 의미를 두세요. 이달 연애 결혼운의 핵심은 내 감정보다 상대의 감정을 먼저 보는 태도입니다.
조금 느리고 조금 서툴러도 진심은 결국 통합니다. 그리고 서운함을 쌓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지금 말하는 것이에요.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가족운을 가정 내 역할, 부모 자녀 관계 흐름, 감정 연결 방식 중심으로 풀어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가족운은 내가 중심이 되는 달입니다. 을사월의 목화 기운은 가정 안에서 역할의 무게를 개띠에게로 몰아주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집안의 스케줄, 분위기, 감정 기운까지 내 말 한마디, 내 표정 하나에 많이 좌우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평소보다 대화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 건강이나 생활 이슈가 슬며시 걱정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한번 전화드려야지. 언제 한번 모시고 나가야지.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이번 주 안에 실천하세요. 그 행동 하나가 오월 가족운 전체 기운을 부드럽게 바꿔줍니다. 자녀가 있다면 이번 달엔 말보다 표정과 기운으로 반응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중고생 자녀를 둔 경우 아무 말 안 해도 뭔가 단단히 삐친 느낌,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땐 일방적인 조언보단 질문형 대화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요즘 제일 재밌는 게 뭐야? 혹시 스트레스 있는 거 있어? 이런 식의 가벼운 질문이 마음의 벽을 낮춰줄 수 있어요. 배우자와의 관계에선 이번 달 숨겨진 감정이 자주 드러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냥 피곤해서 별일 아냐 같은 말 속에 진짜 감정이 숨어 있죠. 이럴 땐 상대의 말보다 표정과 톤을 먼저 읽으세요. 그리고 다정한 말 한 줄, 같이 마시는 차 한 잔이 묵은 감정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가족운 길일은 오일, 십육일, 삼십일. 이날은 외식, 나들이, 정리정돈에 좋습니다. 작게라도 가족 시간 만들어 보세요. 흉일은 십이일, 이십이일. 이땐 말실수나 감정 폭발 위험이 높아요. 말 한마디 덜 하고 표정은 두 번 더 웃어주세요. 이번 오월 가족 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상대는 알아주겠지라는 기대를 잠시 내려놓는 것입니다. 말해줘야 합니다. 표현해야 사랑이 보입니다. 이번 달 가족이 내게 주는 기운은 다정한 말 한마디로 완성됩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자기계발운을 명리학 기반으로 기운 흐름과 현실적 루틴 중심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의 자기계발운은 넓히기보다 다듬고 정리하는 기운입니다. 을사월은 목화가 강한 달입니다. 이는 배움, 도전, 외부 자극을 의미하지만 경금을 가진 천구백칠십 년생에게는 과잉 자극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즉, 해야 할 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시기입니다. 이럴 땐 한 번에 많이 하려는 욕심보다 매일 하나씩만 해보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십오 분 독서, 아침 다섯 줄 일기, 퇴근 후 한 개 강의 듣기. 이런 작고 꾸준한 흐름이 이번 달 기운과 가장 잘 맞습니다. 특히 예전에 시작했다가 멈춘 공부 혹은 등록만 해두고 못 듣던 온라인 강의가 있다면 지금이 다시 이어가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도전보단 이미 시작한 것의 완성. 그게 이번 달의 성장 방식이에요. 자기 개발이 꼭 공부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버려야 할 물건 열 개 정리하기, 오래된 메모 정리하기, 일기장을 다시 꺼내보기. 이런 정리의 루틴이 머릿속을 맑게 해주고 기운을 안정시켜줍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은 지금 새로운 자격증보다 자신만의 콘텐츠, 노하우 정리가 더 중요해요. 그동안 해왔던 일을 누군가에게 설명해보거나 글로 정리해보면 그게 곧 자산이 됩니다. 길일은 사 일, 십삼 일, 이십육 일. 집중력과 사고력이 좋아 계획표 작성, 루틴 시작에 적합한 날입니다. 흉일은 구 일, 이십일 일. 이땐 마음이 조급해지고 오히려 집중이 안 되는 날이니 가벼운 산책, 명상으로 리셋하세요. 이달 자기 개발의 핵심은 크게 하지 말고 작지만 확실하게입니다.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하나씩 해내는 것. 그게 가장 강력한 실력이고 운을 여는 루틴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뜻밖의 행운 and 로또운을 사람 운, 예상 밖 기회, 오행 기반 숫자 추천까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오월 개띠분들에게 들어오는 뜻밖의 행운은 관계 속에서 얻는 기회입니다. 을목은 연결, 말, 정보의 기운이고 사화는 그것을 빠르게 퍼뜨리는 힘이 있죠. 이 말은 곧 이번 달의 행운은 우연히 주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흘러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지인에게서 오는 연락, 모임 중 우연히 나온 이야기, 댓글 하나, 문자 하나를 통해 뜻밖의 제안이나 정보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엔 혼자 있는 시간도 좋지만 사람들과의 짧은 대화에 복선이 숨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또 하나, 이번 달엔 예전에 품었던 소망이 슬그머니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바쁘단 이유로 접어두었던 꿈이나 목표, 그게 다시 떠오르고 지금부터라도 다시 해볼까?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달이에요. 그 감정은 행운의 사인입니다. 지금 그 첫걸음을 떼면 작은 성취가 곧 따라붙을 수 있어요. 그리고 행운의 숫자 흐름도 확인해 볼게요. 개띠는 금의 기운, 을사월은 목과 화중심. 이 조합은 금이 목과 화로부터 자극받는 구조이므로 균형을 잡아줄 토와 수 기운이 필요합니다. 오행별 대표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 삼, 팔, 화 이, 칠, 토 오, 십, 금 사, 구, 수 일, 육. 이번 달 추천 숫자 조합은 오, 십, 일, 육, 사, 구. 예시 조합 오, 십, 일, 육, 사, 구, 일, 사, 오, 구, 십, 육. 이 숫자들은 로또용으로 참고하셔도 좋고 주소, 비밀번호, 회의 날짜 등 작은 부분에 활용해도 기운을 끌어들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오월 경술생 개띠에게 다가오는 행운은 새로운 사람보다 익숙한 관계에서 피어나는 복선입니다. 기회는 크지 않아 보여도 그걸 잡는 감이 살아있으면 금방 커질 수 있는 기운이에요. 이번 달 기억나는 누군가에게 문자 한 줄 보내보세요. 그 안에 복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 개띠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행운 아이템 and 컬러 기운 보완템을 명리학 기반 오행 보완 중심으로 일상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실용 정보로 정리해 드릴게요. 오월의 개띠는 기운은 강하지만 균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경금을 타고난 개띠에게 을사의 기운은 계속 자극을 줍니다. 이 자극은 발전의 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과도하면 피로와 스트레스를 유발하죠. 그래서 이번 달에는 강한 금기운을 부드럽게 다스릴 수 있는 보완 아이템이 필수입니다. 추천 컬러는 아이보리, 베이지, 카키, 연노랑 계열입니다. 이 색들은 토의 기운을 상징하며 금과 화 사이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의상은 물론 스마트폰 배경화면, 손수건, 텀블러 색상에 이 톤을 살짝 넣어보세요. 기운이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액세서리나 소품으로는 무광은색, 백금색 메탈 계열 추천드립니다. 특히 은반지, 회색 메탈 시계, 무광 이어링 이런 아이템은 금기운을 정갈하게 정리해주고 신경 에너지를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책상이나 집안에는 도자기 소재 소품이나 연갈색 머그컵, 다육식물류가 좋습니다. 이런 아이템은 토이, 기운을 보강하며 불기운을 부드럽게 중화시켜줍니다. 특히 식물은 스투키, 산세베리아, 골든체리처럼 뿌리가 강한 식물을 추천드려요. 햇빛을 좋아하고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 종류가 이번 달 기운과 잘 맞습니다. 향기 아이템으로는 백단향, 무화과, 유자, 생강향 계열 추천드립니다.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중심을 잡아주는 향들이 기운 정리에 탁월합니다. 디퓨저나 섬유향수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생활 루틴 보완으로는 하루 십 분 조용한 정리 시간, 매일 일 회 세 가지 감사일기, 잠들기 전 발 따뜻하게 하기, 이런 습관들이 오월의 기운을 더욱 맑게 만들어줍니다. 오월은 단단함 속의 부드러움을 요구하는 달입니다. 지나친 긴장 대신 따뜻한 색감과 자연 소재의 소품을 하나씩 곁에 두세요. 그 사소한 변화 하나가 기운을 정리하고 복을 불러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개띠분들을 위한 오월 운세 차분히 정리해 드릴게요. 이 달은 한마디로 자극 속에서 중심을 지켜야 하는 달입니다. 기운은 강하게 작용하지만 그만큼 오해, 충돌, 감정, 피로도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말보다 마음, 행동보다 의도입니다. 재물운은 갑작스런 지출엔 의미를 부여하고 정리는 계획적으로, 그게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은 숨 고르기, 체온 유지, 감정 관리, 특히 폐와 혈압계통 주의하세요. 직업운은 강하게 맞서기보단 유연한 조율과 중재의 자세, 내가 중심일수록 소통이 중요해지는 달입니다. 대인관계는 말의 강도보다 온도, 내가 맞다는 생각보다 상대는 어떻게 들었을까? 를 먼저 떠올리세요. 연애 결혼운에서는 다정한 한마디가 오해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이 됩니다. 말 안 해도 알겠지는 이달엔 통하지 않아요. 가족운은 내가 조용히 지탱해주는 중심 역할. 작은 관심이 가족의 평온을 지켜주는 기운이 됩니다. 자기계발운은 새로운 것보다 지금의 다듬기, 이미 시작한 걸 마무리하는데 기운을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뜻밖의 행운은 익숙한 사람 속에서 오래 묻혀있던 기회가 다시 떠오르는 구조. 지인의 말, 오랜 연결이 복이 됩니다. 추천 행운 숫자는 오, 십, 일, 육, 사, 구. 작은 금액의 로또나 행운 테스트에 활용해 보셔도 좋겠죠. 행운 아이템은 아이보리, 베이지, 도자기 소품, 다육식물. 공간을 정리하고 기운을 맑게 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혹시 오늘의 운세 마음속에 가만히 들어오셨나요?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조금 서툴러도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운세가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그 사소한 손끝의 움직임이 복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혹시 마음속에 품고 계신 소원 있으신가요? 댓글로 조심스레 남겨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하나하나 정성껏 읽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